안녕하세요. 훈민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동사, 타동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동사, 타동사는 영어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면서 기초적이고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이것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요, 해석도 엉뚱하게 되고요, 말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유튜브 동영상을 다 제가 검색해 봤는데요, 이거 제대로 설명하시는 분이 아무도 안 계세요. 수십 년을 강의하셨다는 분들이 이 개념조차 제대로 서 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이 동영상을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개념을 확실히 잡아서 제대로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자, 들어갑니다. 동사는 동작이나 상태를 표현하는 말이죠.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동사, 타동사 대체 무슨 뜻이에요? 예, 자동사는요, 영어로 intransitive에서 안 뚫어내서티브예요. 타동사는 transitive에서 뚫어내서티브예요. 무슨 말인가 다시 해석하면요, 자동사는 주어 동사가 있고 그 뒤에 뒷말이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상관없이요, 뒷말을 뚫고 가지 못하는 거예요. 즉 주어의 동작이 뒷말로 가지 못하니까요, 즉 동작의 결과가 주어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이에 반해서요, 타동사는 뚫고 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주어 동사가 있고요, 그 뒷말이 나오면 그 동작의 결과가 뒷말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즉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run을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럼 자동사로 run이 쓰인다면 I run 하든가 I run fast 이렇게 되면 내가 달리는 거예요. 즉 뒤로 가지 못하니까 그냥 앞에 있는 나가 달리는 거예요. 만약에 I run on the farm에서 뒤에 말이 나왔을 때는요, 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명사가 나올 때는요, 반드시 그 앞에 전치사를 둬야 됩니다. 그럼 전치사는 하는 역할이 뭐냐면요, 위치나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기도 하지만요, 그 동작이 뒤로 가지 못하게 막는 방해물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즉 I run 하고 on이 나오니까 어? 못 가네 하고 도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달린다 얘예요. 어디에서? 농장에서. 이게 자동사예요. 이에 반해서 타동사인 경우는요, 이제 동작의 결과가 뒷말에까지 영향을 미쳐야 되니까요, 방해하는 요소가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I run a farm처럼요, 전치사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요, 나는 농장을 운영한다 이 뜻이 돼서요, 내가 달리는 게 아니에요. 누가 달리냐면 농장이 달리는 거예요. 즉 농장을 운영한다 뜻이 되는 거죠. 즉 run이 원래 뜻은 굴러간다 뜻인데요, 윗문장에서 볼 때 자동사로 쓸 때는 내가 굴러가는 거예요. 근데 타동사로 쓸 때는 내가 굴러가는 게 아니죠. 농장이 굴러가는 거예요. 이와 같이 다른 것이 자동사는 주어가 그 결과, 동작의 결과를 받는 거고요. 타동사는 그 동작의 결과가 뒤에 있는 말, 즉 목적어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농장이 굴러가는 거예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면 어떤 동사에 자동사, 타동사가 딱 정해져 있나요? 하는 말입니다.
예, 자동사로 쓰이는 동사는요, 어, 주로 사람의 기초생활이나 자연현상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왜냐면요, 역사적으로 맨 처음에 주어에 영향을 미치니까요. 주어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보통. 그러니까 인간이 맨 처음에 말을 만들 때요, 자기에 관한 이야기들을 먼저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가장적인 기초적인 생활, 즉 먹고 자고 싸고 눕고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것을 나타내는 동사들은 다 기본적으로 자동사예요. 그 다음 바깥에 나가보니까 해가 뜨고 지고 하는 이런 것들, 자연현상, 이것을, 이것을 나타내는 말들이 다 자동사예요. 그런데요, 시간이 자꾸 지남에 따라서 이제 상대방과 사물에 대한 제삼자와의 관계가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회가 발달하게 돼 있죠. 그럼 폭발적으로 이제 동사들이 늘어나요. 그 동사들이 대부분 다 타동사들이에요. 즉 상대방이나 사물과의 관계를 표현한 동사가 바로 타동사예요. 근데요, 대부분의 동사들은 자동사, 타동사 둘 다 다 사용돼요. 근데 꼭 자동사로만 사용되는 것과 꼭 타동사로만 사용되는 것들이 몇 가지 안 돼요. 그래서 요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요, 크게 불편하지 않아요. 그걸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자, 자동사로만 사용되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읽어볼게요. Arrive, come, complain, consent, experiment, go, graduate, interfere, sympathize, wait, work. 요게 자동사로 주로 사용되는 것들이에요. 이번엔요, 타동사로만 사용되는 것들이 있어요. Approach, approve, discuss, disclose, enter, exceed, face, join, marry, reach, raise, regret, resemble. 이런 동사들은요, 타동사로만 사용돼요. 그럼 뜻이 똑같다 해서 자동사로 사용될 때와 타동사로 쓸 때가 어떻게 다른지 제가 한번 구분해 볼게요. 자, 오다란 말에 대해서, 도착하다는 말에 대해서요. 어, 자동사는 come이 있고요. 타동사는 reach가 있네요. 그죠? 그 두 가지를 한번 구분해 볼게요. 자, I came 했어요. 음, come의 과거예요. 그러면 주어가 이제 동작을 미치니까요. 내가 온 거예요. I came early, 내가 일찍 온 거예요. I came to the meeting 하게 돼도요. 자동사니까 더 이상 가지 못하게 to로 막아버렸죠. 그러니까 내가 간 거예요. 내가 왔다. 모임에. 이런 말이고요. 진짜 reach를 사용해 볼게요. I reached the meeting 하면 나는 그 모임에 도착했다 예요. 그러니까 came to를 쓰나 reach를 쓰나 거의 똑같이 도착한 건 맞아요. 근데 뜻이 완전히 달라요. 자, 첫 번째 came 하면 자동사니까요. 내가 온 거예요. 뒤에는 reach는 내가 모임에 도착한 거예요. 어, 그럼 비슷하지 않나? 아니에요. 자, 내가 온 came을 쓰게 되면요. 모임은 내가 오든지 안 오든지 간에 상관없이 계속 열리고 있는 거예요. 그냥 내가 차, 그 모임에 참석했을 뿐이에요.
근데 뒤에 reach는 내가 그 모임에 도착했단 말은 내가 그 모임을 주도하는 강사거나 아니면 뭐 사회자거나 아니면 그 모임의 회장이거나 해서 내가 안 오면 그 모임이 안 열리는 거예요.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어떤 큰 모임이 있는데 그냥 내가 그 모임에 참가해봤어 할 때는 came을 써야 되고 come을 써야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그 모임에 아주 중요한 위치에 대해서 내가 안 가면 정족수를 채우지 못하든가 하면 reach를 쓰는 거예요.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이해하시겠죠? 자, 그래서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는 타동사라고 외워야 되는데 맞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아니요, 틀린 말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볼게요. Call off 하면 cancel 뜻이 같아서 취소하다. Give up 하면 abandon 해서 포기하다. Put on 하면 wear 해서 입다. Put off 하면 delay 해서 연기하다. Turn down 하면 reject 해서 기각하다. Wait for 하면 await 해서 기다리다 해서 뜻이 같다고 외워라. 이렇게 많이 학교에서 배웠을 거예요. 근데 뜻이 같은 거지 쓰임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해볼게요. Call off에 대해서 해볼게요. I call off the game 하게 되면 call off는 자동사잖아요. 그러면 내가 게임을 취소했다니까 게임은 그대로 열리는 거예요. 그냥 내가 취소한 거예요. 그냥 동작이 결과가 내한테 영향을 미치니까 내가 게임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I cancel the game 하게 되면요. 동작의 결과가 게임에게 미치는 거예요. 게임이 취소된 거예요. 즉 게임이 안 열리는 거예요. 전혀 다르죠. 예, 게임은 계속 열리고 있는데 어, 내가 그냥 가기 싫어서 안 간 것은 call off를 써야 되고요. 내가 그 게임을 갖다가 그 주최하는 주최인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그 뭐 대장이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 안 하겠다 하면요. cancel을 쓰는 거예요. 전혀 다르죠. 그죠? 하나 더 해볼게요. I gave up the project 하면 자, 자동사예요. 이때는. 그죠? up이 있으니까 뒤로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up이 있어서 못 가서 영향이 내한테 오는 거예요. 즉 내가 포기했다. 그럼 계획은 그대로 가만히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그 계획을 추진할 수도 있어요. 근데 I abandoned the project 하게 되면요. 뒤에 막는 게 없잖아요. 그럼 프로젝트 자체가 abandon 된 거예요. 즉 버려진 게 되죠. 그러니까 그 계획이 포기되었다. 그 계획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계획 자체가 아예 없어져 버린 거예요. 전혀 다른 이야기죠. 예, 이게 자동사 타동사의 근본적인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네 번째로 갈게요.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면 규칙 동사, 불규칙 동사에 대해서 과거형을 만드는데 보통 D나 이디를 붙였는데 그러한 규칙이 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아, 예. 자, 자동사들, 특히 자동사로만 쓰이는 동사의 경우는 주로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데 비해서 그와 유사한 타동사는 규칙적으로 변합니다. 우리가 보통 동사를 과거로 붙일 때 D나 이디를 붙이잖아요. 근데 어떤 것은 불규칙적으로 변해가는 것도 있고 어떤 것은 규칙으로 변해서 D나 이디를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동사는 인류 역사에서 초기에 만들어지고 그 당시는 자동사의 시제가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과거형이나 과거분사형 등이 분명히 달라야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밥 먹었니? 하면 예, 먹었어요. 아니, 먹고 있어요. 아니, 나중에 먹을 건데. 이렇게 하는 것은 인류 역사 초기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죠. 왜? 식량에 관한 문제들이니까요. 그 인류 역사 초기에는 자동사 먼저 만들어졌다 했잖아요. 그래서 자동사의 시제는 대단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불규칙적으로 바꿔야만이 그 내용을 알아듣잖아요. 내 밥 먹었니? 할 때, 어, 밥 먹을 거야 하고 밥 먹었다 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니까요. 식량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런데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아까 폭발적으로 타동사가 늘어났다 했잖아요. 그럼 수많은 그 타동사들에 대해서 다 불규칙적으로 바꾸면 이건 감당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따라서 타동사들은 주로 D나 이디만 붙여서 어, 과거형으로 만들게 되고 분사형으로 만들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다음의 경우는요. 불규칙 동사, 어, 자동사는 불규칙으로 변하고 타동사는 규칙적으로 변하는 비슷비슷한 동사돼서 상당히 이게 혼동이 일어나는 그런 동사들이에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예를 들었고요. 이것은 시험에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중요하니까 시험에 나오겠죠. 그 예를 보인 겁니다. 이제 확실히 하셔야 됩니다. 자, 보십시오. 자, fall, fell, fallen 하는 것은 넘어지다 뜻이고요. fell, felled, felled는 쓰러뜨리다 뜻인데요. 두 가지가 비슷하게 생겨서 되게 헷갈려요. 자, 그러면 먼저 내가 넘어지다 할 때는 자동사 써야 되죠. 내가 주어가 영향을 미치니까, 그죠? 그럼 자동사 써야 되니까 그 중에 과거를 쓴다면 fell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I fell 하면 내가 넘어지다 뜻이에요. 뭐 뒤에 붙이고 싶으면 반드시 전치사를 붙여야 되죠. 명사를 붙이고 싶으면, 그죠? 왜? 못 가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on이란 명사가, 아, 전치사가 오고 뒤에 road가 온 거예요. 그래서 I fell on the road 하면 내가 길 위에 쓰러졌다 이런 뜻이 되죠. 근데 내가 넘어뜨리다 하게 되면요. 뒤에 전치사는 필요 없죠. 그럼 뭘 써야 되냐고요? 타동사를 써야 되죠. 내가 하는 게, 내가 넘어지는 게 아니니까. 그럼 I felled the giant 하면 나는 거인을 쓰러뜨렸다 뜻이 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요. 어, hang이란 말이 있는데 이는 안다에서 나온 말이에요. 걸다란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사로 쓰면 hang, hung, hung이고 타동사로 쓰면 hang, hanged, hanged예요. 그럼 자동사로 쓰면 매달다는 뜻이 있고요. 타동사로 쓰면 어, 매달, 뭐, 무엇을 매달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뜻이 비슷해서 어떤 건지 모르는데, 자, 내가 매달린다. 그러니까 내가 매달리니까 자동사야 되겠죠. 주어가 매달리니까. 그러면 I hang을 쓰는 거예요, 그냥. 과거를 쓰면 I hung을 써야 되겠죠. I hung 쓰고, 만약 뒤에 뭔가 쓰고 싶으면, 명사를 쓰고 싶으면 전치사가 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hung on을 쓴 거예요. on her. 그러니까 나는 그녀에게 내가 매달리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그녀를 매달리게 하려면 쓰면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서 타동사를 써야 되니까 hanged 그냥 her 쓰면 되겠죠. 그럼 I hanged her 하면 내가 그녀를 매달한 게 돼요. 즉 그녀를 교수형에 처한 게 돼요. 이처럼 전치사 하나 있고 없고에 따라서 전혀 다른 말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자, 또 하나 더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Lie라 하는 말은 내려란 뜻인데 lie, lay, lain 하면 눕다 뜻이고요. lay, laid, laid 하면 무엇을 놓다예요. 그래서 내가 눕다 할 때는 자동사 써야 되겠죠. 그래서 과거형을 쓴다면 I lay on the dog, 그래서 나는 개 위에 눕다 뜻이 되고요. 개를 눕히다 할 때는 내가 눕는 거 아니잖아요. 개가 눕는 거잖아요. 그냥 목적어가 누우니까 I laid 써야 되는 거예요. I laid the dog 써서 개를 눕히다 이 뜻이 되죠. 이때는 어, 타동사이기 때문에 동작이 영향을 미쳐야 되기 때문에 전치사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on이라는 전치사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한 개 더 해볼게요. 자, 일으키다 할 때는 rise인데 원래 뜻은 일어서 일으키다 뜻이에요. rise, rose, risen이고요. 일으키다, 무엇을 키우다 할 때는요, raise, raised, raise를 쓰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일어나다. 내가 일어나니까 음, 주어가 동작을 하는 거니까 자동사잖아요. 그러면 과거문 I rose off bed 써서 bed라는 명사를 쓰고 싶으면 그 앞에 반드시 전치사 뭐 of나 on이나 이런 것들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일어나는 게 되죠. 어디로? 어, 침대 위로 이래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내가 침대를 이렇게 세운다 그러면 이건 타동사잖아요. 내가 하는 게 아니, 내가, 내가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 영향을 미치는, 상대방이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그럼 bed가 영향을 미, 받는 거겠죠. 그래서 I raised the bed 하면 나는 침대를 이렇게 세우다 뜻이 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 한 개, 마지막 한 가지 더 해볼게요. 자, 앉다라는 뜻은요, sit, sat, sat이고, 앉히다는 뜻은 seated, sit, seated, seated예요. 그럼 내가 앉다 할 때는 자동사잖아요. 내가, 내한테 영향을 미치니까, 내가 앉는 거니까. 그러면 I sit. 만약 뒤에 명사 쓰고 싶으면 on 이런 것들 붙이면 되겠죠. on이나 뭐 on이나 at나 이런 것들 붙이면 되는 거예요. on the chair 하면, 아, on이 있어서 동작이 더 이상 가지 못하고 동작이 돌아와서 나한테 영향을 미치니까, 아, 내가 앉는구나. 어디에? 의자 위에 이런 거고요. 뒤, 밑에 문장은, 마지막 문장은 I sit at the chair 하면 sit 뒤에 전치사 없잖아요. 그냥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럼 나는 앉혔다. 누구를? 의자를. 그러니까 의자를 어디에 폭에 앉히다 뜻이에요. 이게 기본적으로 자동사, 타동사의 근본적인 의미고요. 그 변화하는 것들에 대한 어, 강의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 정리하면요. 아, 자동사는 어, 동작의 결과가 주어에게만 미친다. 그러니까 그 도, 뒤에 명사를 쓰고 싶으면 못 가게 막기 위해서 전치사를 붙여야 된다. 이런 이야기고요. 타동사는 어, 동작의 결과가 뒷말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전치사 없이 그냥 가는 거예요. 예, 그게 자동사, 타동사의 근본적인 의미였습니다. 훈민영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